샬롬, 2월 15일 토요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48장 그리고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80절 그리고 욥기 14장 고린도전서 2장이 되겠습니다. 이 네 본문을 미래라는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됐습니다. 예, 다시 됐죠? 네, 창세기 48장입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야곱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할 때 그는 단순히 육신의 할아버지로서가 아니라 언약의 계승자로서 축복을 했습니다. 특히 동생 에브라임을 형 므낫세보다 앞세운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미래가 인간의 계획이나 이렇겠지라는 그런 생각들, 또 이래 왔어 라는 전통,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더욱이 야곱의 축복은 이스라엘 민족의 미래를 예표하며 하나님의 언약이 시대를 넘어서 신실하게 성취됨을 보증하죠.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변함없이 지속되며 그분의 주권적인 뜻대로 미래가 펼쳐짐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거 39부터인데, 네. 누가복음 1장 9에서 80절까지. 이 구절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되는지를 이제 보여주죠. 사가랴의 찬가는 단순한 아들의 탄생을 넘어서서 메시아의 오심과 구원의 성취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으로 이는 하나님의 미래 계획이 정확하게 진행됨을 증거합니다. 특별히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만남, 성령 충만한 예언, 그리고 요한의 탄생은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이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에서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며 구원 역사를 주권적으로 이끄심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욥기로 넘어갈게요. 욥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고난 중에 미래 소망을 보게 되는데요. 이 장에서 욥은 인생의 유한성과 고통스러운 현실을 직면하면서도 궁극적인 소망을 버리지 않죠. 어떤 구절입니까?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라는 질문은 부활에 대한 희미한 소망을 담고 있으며 현재의 고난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았고, 이것은 우리에게 또 깊은 고난 속에서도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특히 그의 탄식과 질문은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믿음에서 비롯된 것으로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는 모범을 보여주는 거죠. 네. 이제 고린도전서로 넘어가 볼까요? 고린도전서 2장은요, 영적 분별력과 미래에 대한 이해를 우리에게 주는데요. 바울은 2장에서 하나님의 감추어진 비밀한 지혜를 말합니다. 이는 십자가의 도를 통해 계시되며 성령의 조명하심으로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성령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지혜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미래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특별히 바울은 영적인 사람이 모든 것을 판단하며 주의 마음을 아는 것이 가능함을 강조하는데요. 이것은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미래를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영적 분별력은 우리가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게 하죠.
이 네 본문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을 각각 다른 측면에서 조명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적 신실하심, 구속사적 계획의 성취, 고난 중의 소망, 그리고 영적 분별력을 통한 미래 이해라는 네 가지 관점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미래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오늘 우리 고린도전서 2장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고 싶은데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정말 앞이 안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많이 살진 않았지만 그런 <laughs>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참 이게 맞나? 이 선택이 맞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직장으로 치면은 옮길까 말까, 그만둘까, 이사를 갈까 말까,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할까, 이 말을 할까 말까, 이런 여러 고민들 앞에서 우리는 머뭇거리게 됩니다. 화면 좀 바꿀게요. 근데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어요. 바로 성령님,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오늘은 성령께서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인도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지혜는 다릅니다. 세상에도 지혜가 있어요. 전문가들의 조언, 베스트셀러의 조언들. 하지만 이런 지혜들은요, 시대에 따라 또 바뀌게 되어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10년 전에 최고의 조언이라고 막 했던 것들이 지금은 시대가 바뀌면서 안 맞아 떨어지는, 쓸모 없어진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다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지혜는 하나님이 영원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죠. 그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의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세요. 마치 좋은 선생님이 어려운 문제를 쉽게 이건 이런 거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 가르쳐 설명해 주시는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이거 내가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죠? 이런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게 나를 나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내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걸 크게 세 가지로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요. 성령께서 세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가르치시는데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듣고 읽고 성경을 우리가 묵상할 때 깨달음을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기도할 때 우리가 말씀을 의지해서 막 기도할 때, 간구할 때 마음의 평안을 주시면서 확신을 주십니다. 또 세 번째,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해요? 성도의 교제를 하면서 믿음의 지체들을 통해서 내가 생각하고 고민하던 것들이 지체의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내 안에 싹 들어오는 거예요. 아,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이런 거구나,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내가 고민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께서 누군가가 자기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나에게 응답이 될 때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 식으로 성령께서는 이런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또 세 번째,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거든요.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완벽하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조금씩 조금씩 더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부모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 도진이도 했어 안 했어 하면 처음엔요 무조건 예, 했어 이런 말만 했단 말이죠. 이거 맞아? 네, 네 계속 했는데 그게 맞아서 네 하는 게 아니라 네라는 것밖에 모르니까 계속 네만 말하는 거예요. 반대로 물어봐도 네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논리가 좀 발달하고 말을 알아들으니까 말만 해도 이거 대충 씻자 하면요 서로 막 왜 내가 나중에 씻어야 되는지를 서로 막 논리적으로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나는 단위를 봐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씻을 거예요. 은하가 그렇게 말하니까 도진이는 나는 요거트를 먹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씻어야 된다. 서로 자기가 왜 나중에 씻어야 되는지를 막 설명하면서 부모님의 그 지금 말을 계속 알아듣고 점점점 깊은 대화를 하게 돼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가고 넘어지고 한 번 가고 넘어지고 하다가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점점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가고요, 하나님이 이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마음을 알아가면서 하나님과 티키타카 의사소통이 되게 되는 그런 성장을 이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놀라운 특권이거든요. 이 세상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특별한 겁니다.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기도 중에 주시는 평안을 통해, 때로는 다른 믿음의 지체들을 통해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이런 인도하심이 일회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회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요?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평생 동안 계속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내비게이션이 목적지까지 계속해서 길을 안내해 주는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순간순간을 계속해서 좌회전, 우회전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매번 그 뜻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따르지는 못할 수 있죠. 때로는 실수를 해서 오른쪽 가야 되는데 왼쪽 갈 수 있어요. 잘못 이해할 때가 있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우리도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려고 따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방향성을 하나님께 맞추는 거예요. 주파수를 하나님께로 맞추는 거예요. 계속해서 틀려질 때마다 또 맞추는 거예요. 그런 방향성을 갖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제 실천사항 세 가지를 한번 정해볼게요. 첫 번째, 좀 뻔하지만 이슬기도회 참석 습관 만들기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들어오신 분 계실 거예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이 시간 정말 귀한 시간입니다. 제가 만들어서 귀한 시간이 아니고요. 너무 좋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해설을 들으면서 설교로 적용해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잘 차려진 밥상 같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영적 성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이면 가장 좋고요. 안 되면 저녁에라도 틈날 때라도 이 매일매일 이슬 기도에 참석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제일 베스트예요. 이동 중에라도 말씀을 계속 읽고 들으세요. 그러니까 이동하면서 집중 안 되는 그런 거 말고요. 버스라든지 이런 거. 그래서 충분히 안전이 보장된 상태에서 계속 이동 중에도 말씀을 들으시고 또 오늘 말씀 중에 와닿는 구절도 한번 써놓으면서 이 이슬 기도회와 관련된 습관들을 꼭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실천사항, 틈틈이 기도하기. 작심해서 막 기도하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거 안 돼요. 그거 실패할 겁니다. 그건 안 되니까 애초에 그 생각을 하지 마시고 틈틈이 기도하세요. 5초 기도, 이것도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 5초가 안 생겨요. 계속 까먹거든요. 그 출퇴근길, 점심시간 등 짧은 시간이라도 주님 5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고 딱 그냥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그건 좀 빨리 말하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5초 기도. 5분이면 정말 좋고요. 잠깐 신우회라든지 그런 기도의 골방 같은 데 있으면 그런 데서 기도하면 정말 생각도 정리하고 정말 좋죠. 특별히 결정한 일이 있을 때는 더 많이 기도의 시간을 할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실천사항, 교회 생활 충실하기. 예배와 소그룹 이게 기관 모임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게 좋아요. 예배만 들으시고 가시는 분들 정말 아쉬워요. 식사 교제, 그냥 밥 먹는 거 아닙니다. 성도와의 교제거든요. 그때 많은 은혜가 역사가 일어나요. 진솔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그런 조명하심이 많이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예배와 기관 모임, 각 교회 봉사 이런 데에 마음을 다해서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선배들과 또 대화를 나누면 유익함이 많습니다. 우리가 또 기도 제목 세 가지 정리하고 마칠게요. 첫 번째, 말씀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제게 필요한 걸 꼭 가르쳐 주세요. 말씀 읽을 때 항상 기도하고 읽으시죠? 기도하고 읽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가장 근본적인 기도죠. 그래서 말씀 읽을 때 꼭 기도하고 우리가 이렇게 말씀 읽을 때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또 결정해야 될 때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어려울 때도 이건 어려우니까 넘어지고 이거는 좀 뭐 힘드니까 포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여서 성장하는, 믿음이 성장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조금씩 성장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이 잘 안 보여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계시니까요. 우리가 매일 말씀 읽고 매일 기도하고 교회 생활에 충실하다 보면 어느새 그 안개가 걷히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길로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주님께 달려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어려운 순간들이 오겠지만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의지하며 오늘도 신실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여러 우여곡절마다 기도의 시간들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성도의 교제 속에서 이 모든 삶의 간증들을 즐거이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